청풍다감 한우 꼬리반골 4kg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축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청풍다감 한우꼬리반골 4kg 판매합니다. 충북 친환경 축산물 청풍다감 한우. 정성으로 키워낸 믿고 먹을 수 있는 명품 한우 청풍다감 한우. 친환경 축산물 청풍다감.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먹거리. 청풍다감 보신 1호 꼬리반골 4kg. 고소한 그맛 청풍다감 한우. 꼬리는 꼬리뼈와 꼬리 반골의 구성으로 국물이 더 담백하고 고소한 특징이 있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청풍다감 한우꼬리 반골 4kg 69,000원 무료 배송. 청풍다감 한우꼬리 반골 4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